자, 여기에서 요 녀석은 A 교집합, B의 여집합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여기가 A 집합이 여기가 있고요. B 집합이 여기 있는데 여기에서 똑같은 게 뭐가 있지?
4, 3,
1, 2, 4가 있잖아. 그러면 4는 여기에 무조건 있고요. 그죠? 3, 5는 여기 있어야 돼요. 요거의 여집합에 요거 빼고 나머지 여집합에 1, 2가 들어가니까 A 안에는 4, 3, 5가 다 들어가야 되는데 3, 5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1과 2의 위치를 잘 모르죠. 1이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요걸 모른단 말이에요. 이 문제에서 얘는 전체 집합에 뭐 부분 집합이고 원소가 한 개지. X가 어떻게 된다고? 1, 2, 3, 4, 5. 전체 집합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근데 X가 1이야. 네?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모든이라고 해야 된다고. X가 어떤 놈이 오더라도 이 식은 항상, 네? 성립해야 된단 말이야. X가 1이 왔어. 그럼 왼쪽 집합은 어떻게 돼? 1, 4, 3, 5 이렇게 되겠지. 물론 여기서 B를 빼니까 3, 5는 빠질 거야. 알겠지? 근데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데 지금 여기서 1, 4가 있지. 1도 빠져야 된다는 소리거든. 여기에 무조건 1이 와야 돼. X가 요거일 때. 2일 때는 똑같이 여기에 지금 2, 4, 3, 5 이렇게 되잖아. 여기서 3, 5만 빠지면 원소가 두 개 남잖아. 한 개 남아야 되는데. 여기에 2도 들어와야 된다는 소리야. 3, 4, 5는 상관없지. 3일 때는 뭐 1이 들어오든 2가 들어오든 상관없고, 요거 세 개는 1, 2가 뭐 들어오든지 말든지 상관없지만, 요거 두 녀석, 요 때는 1이 무조건 있어야 되고, 요 때는 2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. 그래서 B의 원소의 합은 얼마니? 11 이렇게 되니? 그래서 11 이게 답입니다.